미 해군과 전 세계 해상 전력 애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Steel Beasts of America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상륙함이자 강력한 전력 투사 플랫폼인 2026년형 신형 전투함 ROKS 비봉함 LST-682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함정은 현대 해전 환경에서 요구되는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춘 다목적 전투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으며 상륙작전, 해상 수송, 전투 지원, 인도적 지원까지 폭넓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ROKS 비봉함은 최신 스텔스 설계와 향상된 생존성을 바탕으로 해상 작전에서 탁월한 기동성과 은밀성을 제공합니다. 함체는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는 선형 구조와 저피탐 소재를 적용해 적의 탐지 가능성을 크게 줄였으며 함포 미사일 체계 전자전 장비가 유기적으로 통합되어 전장 상황에 따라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전장 약 126m, 전폭 19m의 대형 선체는 대규모 병력과 장비를 수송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표준 배수량은 약 7,000톤에 달하며 완전 적재 시에도 안정적인 항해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추진 시스템은 최신 디젤 엔진과 가변 피치 프로펠러 조합을 통해 최대 속력 약 23노트를 달성하며 항속거리는 8,000해리 이상으로 장기간 원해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최신 자동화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승조원 규모를 줄이면서도 높은 작전 효율성을 유지합니다. 무장 구성은 근접 방어와 원거리 타격을 모두 고려한 균형 잡힌 형태를 띱니다. 함수에는 76mm 함포가 장착되어 표적에 대한 정확한 타격이 가능하며 단거리 대공 미사일 체계와 근접 방어 무기 체계 CIWS가 전방위 방어를 담당합니다. 또한 함교 상부와 측면에는 원격 조종 기관포가 배치되어 소형 표적과 접근 위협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필요시 장거리 함대함 미사일이나 함대지 미사일을 추가 장착하여 공격 능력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전자전 및 센서 시스템 역시 최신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는 공중 표적과 해상 표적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으며 전자전 장비는 적의 레이더 및 유도 무기 신호를 교란하여 함정을 보호합니다. 함내 전투정보센터 CIC는 모든 센서와 무기 체계를 통합 관리하며 데이터 링크를 통해 연합 함대나 육상 지휘부와 실시간 전술 정보를 공유합니다. ROKS 비봉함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상륙작전 지원 능력입니다. 대형 well deck이 마련되어 있어 상륙주정 LCAC 고속상륙정 장갑차와 전술 차량을 신속히 투입할 수 있습니다. 헬리콥터 격납고와 비행 갑판도 갖추고 있어 UH-60급 헬기나 무인항공기를 운용할 수 있으며 병력의 공중 침투나 화물 수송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해상에서 직접 해안으로 병력과 장비를 투사하거나 도서 방어 작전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도적 지원과 재난구호 임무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대규모 수송 능력과 의료 설비를